자, 그러면 B번과 C번, B번의 내용을 토대로 C번의 글을 작성을 해볼 건데요. 우리가 현장 체험 학습을 갈 때 지켜야 될 규칙을 떠올려 보는 게 B번의 brainstorm입니다. 자, 우선 please close your eyes for a few seconds. 한 5초 동안 눈을 감고 여러분이 가고 싶은 the place you want to go for a field trip. 그 현장 체험 학습으로 가고 싶은 장소를 생각해 봅니다. 5, 4, 3, 2, 1. Are you done? 다 했죠? 자, now write about where you want to go. 일단 장소, 가고 싶은 장소를 적어봅시다. 선생님 예시로는 선생님 일단 안전체험관 있잖아요. 두 번째 시간에 우리가 친구들이 지하철 화재 체험했던 그 공간, 그런 공간을 safety, 안전, experience, 체험 센터, 안전체험센터라고 부르거든요. 이런 곳으로 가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두 번째 장소는요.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선생님도 좋아하는 장소. 영어로는 amusement park. 롯데월드 같은 뭐죠? 이거 그냥 롯데까지만 적을게요. 이런 애들을 놀이동산이라고 하죠. 자, 일단 Safety Experience Center, 안전체험센터에 가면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. 자, we should wear our seatbelt. 자, 일단 뭘 매야 되나요? 안전벨트를 잘 매야겠죠? Wear your seat belt. 두 번째는 안전체험에 가면은 강사님이나 선생님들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? 기억하세요? 지하철 화재가 났을 때 선생님께서 코와 입을 막으세요. Cover your nose and mouth라고 말씀을 하셨었죠. 선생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. Listen to the teacher. 마지막으로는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되니까 조용히 떠들지 않고 집중해야만 합니다. 그렇죠? Be quiet. 자, 두 번째, 롯데월드와 같은 amusement park에서 여러분이 지켜야 될 것은 그냥 들어가나요? 아니면은 표 같은 걸 찍고 보여주고 들어가나요? 그렇죠. 표를 일단 보여줘야 되니까 뭘 사야 되나요? Buy a ticket. 티켓을 삽니다. 그리고 또 줄을 잘 서야겠죠. 또 조용히 해야 돼요. 우리는 혼자 가족끼리 가는 게 아니라 전교생이 다 같이 갈 거 아니에요. 만약에 가게 된다면. 그렇기 때문에 be quiet. 조용히 해야 되는 거. 그리고 자유로 돌아다니는 거는 나중에 일이고 일단 왔다 갔다 할 때는 항상 줄을 서야 되죠. Line up. 그렇게 해서 이런 내용들을 적어보았습니다. 그럼 이 내용을 살려서 우리가 글을 적어볼게요.
Think and write C.
첫 번째 장소는 아까 safety 안전 Experience Center 라고 했었어요. 자, 두 번째 장소는 Amusement Park. 자, 첫 번째가 우리 wear your seatbelt였죠? You should wear your seatbelt. 안전벨트를 일단 잘 매시고요. 두 번째로 you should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. Listen to your teacher. Listen to your teacher. 그리고 뭐 하는 거 잊지 마. 조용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되니까 조용히 하는 거 잊지 마. Don't forget to be quiet 까지 쓰면 되고요. 놀이동산에서는 you should 먼저 티켓을 사라. Buy a ticket. 그런 다음에 you should be quiet. 여기도 단체 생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잡담을 그만하고 집중해서 조용히 해야 돼. 그리고 don't forget to line up. 줄 서서 다니는 거 잊지 마. 자, 이런 내용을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도 여러분만이 가고 싶은 현장학습 장소를 떠올려보고 그 장소에서 지켜야 될 규칙을 적어본 후에 C번에 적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